우리 조상들은 황토의 치유력을 알고 흙집을 짓고 황토방에서 생활했습니다. 특히 황토길을 맨발로 걸으면 자연 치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황토길 맨발 걷기의 방법과 효능, 그리고 전국의 대표적인 황토길 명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황토길 맨발 걷기 방법. 황토길을 걸을 때는 발바닥 전체로 땅을 느끼며 천천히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부드러운 황토길에서 시작하고 점차 울퉁불퉁한 구간도 걸어보면서 발의 감각을 깨우세요. 특히 황토가 촉촉한 날에는 보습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맨발이 익숙하지 않다면 짧은 거리부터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가세요. 두 번째, 황토길 걷기의 효능. 1. 혈액순환 촉진. 황토에서 방출되는 원적 외선이 몸속 혈류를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2. 해독작용. 황토에 포함된 미네랄 성분이 피부에 닿으면서 자연적인 해독작용을 합니다. 3. 면역력 강화. 발바닥의 혈점을 자극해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4. 스트레스 완화. 황토가 음이온을 방출해 심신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5. 전자파 차단. 맨발로 황토를 밟으면 어싱 효과로 몸에 쌓인 전자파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세 번째, 전국 황토길 명소 추천. 1. 전남 장흥 우드랜드 황토길. 편백나무 숲속에 조성된 황토길로 피톤치드와 황토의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2. 경북 봉화춘양목 황토길. 한국의 대표적인 소나무 숲길로 황토와 나무향이 어우러져 힐링 효과가 뛰어납니다. 3. 충남 예산 예당호 황토 명상길. 예당호 주변에 조성된 황토길로 고즈넉한 호수 풍경을 바라보며 걷기 좋습니다. 4. 강원도 평창 오대산 선재길. 흙길과 황토길이 적절히 섞여 있으며 자연 속에서 조용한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5. 전북 정읍 내장산 황토길. 단풍 명소로 유명한 내장산에 조성된 황토길로 가을철 특히 걷기 좋습니다. 6. 경기도 남양주 충령산 편백숲 황토길. 편백나무가 우거진 산속에 조성된 황토길로 공기가 맑고 힐링 효과가 뛰어납니다. 7. 충북 제천 의림지 황토길. 의림지를 따라 이어진 황토길에서 물과 산을 함께 감상하며 걸을 수 있습니다. 이상은 황토길 맨발 걷기에 관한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